여러분, 저희 고을에는 장인어른이라고 한 분 계세요. 근데 오늘 이 양반이 삐져가지고 숨어 있어요. 왜냐면은 오늘 초등학생들 단체가 많이 와가지고 아유 얘들아 안녕 이러니까 애들이 아저씨 저거 수염 가짜죠? 주름 가짜죠? 다 티나요 아저씨. 아,
수염 안 났네.
그러니까 기죽어가지고 아 나는 애들한테 안 먹히는구나. 그래 그러면은 내 또래로 가자 해서 저기 어르신분들이 많이 왔단 말이에요. 어르신분들한테 가니까
젊은 놈의 새끼가 지팡이 짚고 수염 붙이고 다닌다고 엄청 뭐라는 거요?
<laughs> 그래갖고 삐져고 저 앉아있어요 지금. Hello 어서 오시오. Hello hello. 아유 어르신.
아이, 어이,
어유 우리 어르신 외국 사람한테 잘 먹히는가 봐요.
외국 사람한테라도 먹혀야지.
<laughs> 우리 어르신 갈 데가 없어요 지금. <laughs> 우리 장인어른은 어느 세대로 가야 할까요?
아, 나 갈 데가 없어.
10대도 안 먹어줘, 20대도 안 먹어줘, 그렇다 40, 50대도 안 먹어줘. 아유 안녕하세요. 어르신 한 번 더 인사 한번 해봐. 어르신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금방지게 앉아서 하지 말고 일어나서 인사해.
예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?
예, 아, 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유 예.
연세요. <laughs> 예순 45입니다.
예, 빨리.
예, 예.
오늘 예순 21살인데.
아이고.
예순 21살. 이제, 아, 제가 오빠네요, 그러면.
오빠네.
아, 예, 조심히 놀다 가십시오.
아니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오빠 왔다 한번 해줘요.
아야, 조용히 해.
오빠.
야, 뒤돌아보시잖아. 조용히 해.
<laughs> 오빠 왔다.
아, 그만하고.
얘들아 오빠야.
조용히 해, 좀.
<laughs> 오빠야.
좀 조용히 좀 해.
아, 왜? 누가 건방지게 그 나이 먹고 그 지팡이 짚으래요. 어?
이거 지팡이 아니야.
그건 뭔데?
셀카봉이야.
그만 찍읍시다. 안녕.
아니,
얘들아 우리 장인어른한테 인사해야지 어르신인데.
어이, 그래. 재미지게 놀아라.
우리 장인어른한테 저라면 세뱃돈 줄 거야 얘들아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목표를 포착했다.
저기 올라가자. 저기 인사할게. 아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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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니야. 잠깐만. 아, 예. 야, 나 맞세비 했다. 맞세비 했다. 맞세비 하면 안 줘도 된다. 맞세비 했다. 나도 저랬다, 같이.
야,
아니야. 야, 두 번째로 하면 안 돼. 얘들아. 그만. 아, 쫓아오지 마.
여러분 장인어른한테 세배하러 오세요. 알았죠? 외국 중매 가능하지? 아유 어서 오시오. 반갑소. 안녕 안녕. 외국 중매 외국인 어디 계시오?
예전에 영상에서.
아 글로벌하게 뻗쳐나가고 있지요. 얘들아 이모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?
돈 버는 사람.
어? 중매쟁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?
아이고, 이뻐.
이모는 너희들이 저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소개팅 주선자라고 해요. 예, 세계 평화를 위해서 힘쓰고 있단다 내가. 멋지지?
오케이.
응, 그래서 용돈 받고 싶으면은 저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면 돼, 알았지?
Let's get it.
<laughs> 그래요.
한번 더 하자.
아이고, 고생해. 나 갈게.